자, 향나무 소반. 자, 찻상 하면 딱 좋겠죠? 이거는 구멍을 파가지고 끼워 맞춘 겁니다. 끼워 넣은 거예요, 다리를. 그냥 붙인 게 아니고 요 홈을 파가지고 다 끼워 넣은 겁니다. 자, 2만 출발합니다.
아, 이건 큰 거요. 중짜.
어허.
콜 가격으로 가야 돼, 콜.
자, 콜.
3만짜리.
자, 난 그런 장사 안 해. 콜 가고 바로 가면 재미가 없잖아. 2만 출발합니다. 2만.
큰 거에 다리도 높고.
2만. 2만 계세요? 2만. 뭐가 뭐 3만 콜가 하니까 뭐 한 개도 안 찍네. 자, 두 개 같이 갑니다. 이것도 다 향나무 좋죠. 예. 저는요, 이거 하나 사가지고 집에 그 2층 거실에 놓으니까 향이 정말 좋아요. 요즘 겨울이잖아요. 예. 막 개가 오줌 싸고 그러면 냄새 나잖아요. 냄새가 안 나. 향 냄새뿐이 안 나. 향나무 냄새뿐이. 네. 자, 두 개 3만 출발합니다. 4만 갑니다. 자, 이것도 향나무. 네. 향나무. 이것도 다 박은 겁니다. 자, 이것도 만 출발합니다. 만 여러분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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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2만, 2만, 2만. 아이고, 이건 뭔 나무예요?
그건 소나무 거예요.
네? 소나무가요?
히말라시다라고요. 이름만 시달라시다. 우리나라 국산 나무예요, 이게.
아, 그래요?
예, 인터넷 쳐보면 저기.
이것도 국산 나무랍니다.
예.
아, 자, 만 출발합니다.
그거 하나.
만. 이것도 찻상 하면 이쁘겠다. 그죠? 자, 2만 갑니다. 예, 3만 갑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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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2만 5천, 2만 5천, 2만 5천, 2만 5천. 안 계시면 2만 원 안 되죠? 이건 좀 중짜. 예. 딱 좋네, 이거. 혼자 밥 먹기 딱 좋네. 둘이나, 그죠? 예. 자, 이것도 향나무. 이거는 옆에 날개가 다 붙어 있네, 그죠? 예, 이렇게 날개가 이쁘게 잘 붙어 있어요. 자, 이것도 2만 출발합니다. 3만 갑니다. 4만 갑니다. 4만. 자, 화대.
2단, 2단. 2단.
자, 이것도 향나무네.
예.
그죠? 예.
2단.
자, 이런 거는 뭐 아주 소품들 전시하는데 딱 이쁘죠? 희한하죠, 그죠? 깨끗하게 아주 뭐 튼튼하게 잘 만들었어요. 튼튼하게. 밑에 보관까지. 이거 75,000원에, 75,000원에 드렸어요.
장사해야 되겠다. 장사해야 되겠다. 나중에 가서 장사해.
예? 75,000원에.
7만 원인데 5천 원 더 줬어 내가.
그래. 또 부자는 줘도 돼. 그 부동산 사무실에 갖다 놓으면요,
그래도 엄청 싸게 산 거요.
아니 싸게 팔라고 막
사람들 계약하러 왔다 하나씩 다 사가요. 3만원씩 팔아도.
선물로 달라겠지.
자, 한 개 같으면
3만 원 사고.
이건 있어 팬티 샀네.
뭐, 자, 이 만 갑니다.
15,000. 2만 갑니다. 2만, 2만.
이건 밥상 큰 거.
아, 좋다.
이건
요거는 이제 2인용 이래 밥상 쓰면 딱 부부 밥상이네. 부부 밥상. 예. 이쁘다. 그죠? 밥 먹으면서 그냥 음식 못해도 여기서 향나무 냄새가 솔솔 올라오니까 구박 안 받을 거야 아마. 예, 음식 맛없다고 구박 안 받을 거예요.
요건 좀 가격 좀 올라가야 돼요.
예, 자, 31,000원입니다. 예, 4만, 5만, 4만요? 예, 4만 여러분, 5만 갑니다. 5만. 이거 조금 더 나와도 되겠다. 이거 뭐 막걸리 술상해도 되고 이거 뭐 술맛 좋겠는데요. 예, 이거 마시면.
밑에도 이쁘게 다 붙였잖아요, 사과.
이거 술꾼 안 필요해? 술꾼? 예? 앞에 술꾼 안 필요해? <laughs> 자, 두 개 31,000원 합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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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넘기시면
40kg.
40kg 들어간다네. 이거
이거 다 붙인 거 아니에요?
아, 다 짜 맞춘 거네. 아우, 향이 막 꽉 차 있네. 좋다. 이거, 야, 이거 여기다 썰어놓고 밥에 먹으면 이제 밥에서 향 냄새가 기가 막히게 나겠는데. 예, 밥맛 좋겠어요. 예. 하여튼 뭐 집에 음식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그래. 자, 31,000원입니다. 3만. 자, 4만 갑니다. 5만 갑니다. 이 다 짜맞춘 겁니다. 이거 다 짜맞춘 거예요. 자, 4만 5만 갑니다. 5만. 자, 이거는 뭐 수석이나 이런 거 소품들 이래. 자, 21,000원 합니다. 이건 가죽나무 같은데? 가죽나무. 2만 갑니다. 2만, 2만, 2만. 자, 이거는 향나무. 자, 경상, 서한 이런 걸로 쓰셔도 되고 화대로 쓰셔도 되고. 자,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쁘죠? 옆에 날개가 달려가지고. 자, 21,000원입니다. 3만 갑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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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계시면, 이것도 이쁘네. 다 뭐 새 거니까. 자, 31,000원입니다. 3만, 3만, 3만. 자, 이거는 무슨 나무예요? 아, 은행나무 바둑판.
은행나무. 네, 바둑판.
아, 좋다. 깨끗하고. 통나무. 예. 은행나무 바둑판 통나무. 다리는 붙인 겁니다.
네.
다리 붙인 거예요. 자, 51,000원 합니다.
이거 판만 개목, 이거 판만 개목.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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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계시면, 자, 이거는 뭔 나무라 했죠?
이건 다리는 아니고. 위에 판만 개목이요.
위에 파는 개목. 예. 이거는 이제 뭐 색을 입힌 거죠.
예, 색을 입힌 거예요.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2만요? 예, 3만 갑니다. 3만, 3만, 2만 5천, 2만 5천, 3만 갑니다. 어이구, 2만 5천 또 3만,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안 계시면 이거 3만 원, 이거 3만 원 드립시다. 자, 이거 이쁘다. 아, 차를 왜 이렇게 못 빼? 자, 향나무. 자, 옆에 날개도 딱 섰죠? 예, 좋아요. 자, 5만 출발합니다. 5만, 5만. 자, 5만 원 계세요? 이쁜데? 자꾸 이쁘잖아요. 전부 향나무로 만들었고. 자, 5만 원 계세요? 5만, 3만, 예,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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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자, 이거는 서랍이 두 개입니다. 이거는. 이거 서랍이 두 개예요. 자, 깨끗하죠? 뭐 빼빡가루인지. 예? 이게 더 크지요? 6만요?
7만 넘어야 돼.
자, 6만. 좋아요. 7만 갑니다. 7만. 6만 5천. 예, 7만 갑니다. 7만. 이런 건 어디 가도 10만 원 이상 받아야 돼.
10만 넘어야 돼요.
어디 가도 어느 경매장 가도 이런 거는 새 거기 때문에 예, 돈 10만 원 이상 받아야 돼, 이런 거는. 자, 아주 얌전한 이쁜 애기죠. 자, 10만 천 원입니다. 야, 이거 세 번, 네 번이네, 모처럼. 자, 12 갑니다. 자, 13 갑니다. 13, 13, 13, 13. 이거는 조금 더 나가야 되겠지, 그죠? 예. 자, 이건 서랍이 3개예요. 서랍이 3개.
판도 안 붙이고 다 통이에요.
어이, 통나무 맞아요. 이거 좀 상판이 통나무입니다. 통나무. 예. 보세요. 이 서랍 한 개값만 더 붙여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예쁘죠? 아주 잘 짰습니다. 예, 조각하고 이런 게 다 통나무예요. 통나무. 통나무 다리. 자, 15 출발합니다. 15, 15, 17 갑니다. 17, 17. 일단 아까 거보다 10,000원 더 나오긴 나왔네. 자, 17 갑니다. 17, 17, 17. 자, 17 한 계세요. 17. 이거는 뭐, 아이고, 이쁘다, 이것도. 이거 뭐 용도로 하여튼 알아서 쓰세요. 알아서. 알아서. 예.
자, 2만 출발합니다.
뭐 오열을 자료를 쓰면
2만.
25,000.
3만 나오고 4만 갑니다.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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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네.
꽁투가
참 이뻐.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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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개다리로 모양으로 아주 조각도 잘했고. 하여튼 뭐 물건은 나무랄 데가 없어요, 그죠? 예, 물건은 나무랄 데가 없어요. 3만 5천요? 자, 4만 갑니다. 4만. 예, 4만 5천. 4만 5천. 4만 5천. 여기다가 뭐 도자기 같은 거나 뭐 이런 수석이나 이런 거 하나 디스플레이 해놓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자료를 쓰면 돼.
예. 자, 4만 5천.
써야지 가격 나와야지.
어이구, 어이구. 괴목 느티나무예요. 괴목. 느티나무 괴목. 자, 상판 보세요. 통판입니다. 통판이고요.
성판 본 기념으로 10만.
얼마요? 10. 좋아요. 자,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있잖아.
그러면 또 15만원 올라가야 되겠죠?
10이 있어야 15도 있는 거지.
자,
<laughs>
15, 예. 18, 18, 18, 18. 여기가 조금 움푹 파였네. 하자를 잡아야지. 이게 살짝 움푹 파였어. 사장님, 여기 사장님 상판이 여기 살짝 파였어. 이 조각을 잘못한 것 같아. 살짝 파였어.
불량 아니야, 불량.
그래서 35인데 30만 받을게요. 이것은 가격도 나가야 돼요.
아니, 느티나무 괴목 맞아요. 자, 20 갑니다. 20, 20, 20, 안 계시면 내릴게요.
이건 나와야 돼. 30 이상 가야지.